딱 애들 대상으로 팔아먹기 좋은 그런 이제 주변기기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플라스틱 쪼가리에다 닌텐도 마크만 박히면 아주 잘 팔리죠.
네, 4월 29일 금요일 출시를 앞두고 있는 닌텐도 스위치 스포츠, 많이들 기대를 하고 계실 텐데요.
네.
구입하시기 전에 좀 고려해봐야 될 체크포인트가 몇 가지 있어가지고 오늘 출장맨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통적인 인싸의 게임인데 하필이면 또 제가 나왔네요.
인싸의 게임. <laughs> 2000년대 후반이죠. 위가 대한민국의 열풍이 불었을 때, 네, 게임기와 함께 필수 구매 목록에 포함되었던 게임 중에 하나가 바로 위 스포츠였는데, 위 스포츠의 후속작이라고 볼 수 있어요.
1억대 이상 팔렸죠, 전 세계적으로. 맞습니다. 네. 당시에 위스포츠가 8천만 장이 넘게 팔렸었고, 이게 말이 됩니까?
8천만 장.
8천만 장.
800만 장도 아니에요.
아, 웬만한 콘솔 판매량보다 많아.
8천만 장이에요. 그렇지.
그렇죠.
예.
그리고 차후에 나왔었던 위스포츠 리조트가 3,300만 장 정도가 팔리게 되면서 합산하면 거의 1억 장이 넘거든요.
와, 1억 장.
네, 사실상 위 자체가, 콘솔 자체가 1억대가 정도 팔렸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은 팔릴 만큼 팔렸다.
그냥 게임기 사면은 같이 그냥 동봉 세트로 가는 거야.
그렇죠.
예, 그렇게 어마무시하게 팔렸었던 게임의 후속작이라고 할 수 있고, 조이콘, 특히나 이 닌텐도 게임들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이 모션 인식이 가능한 센서를 활용해서 누구나 간단하게 여러 가지 스포츠를 즐길 수 있었던 그런 타이틀로 유명했었죠.
그렇죠.
일단 종목, 전작에 있었었던 종목 중에 3개, 테니스, 볼링, 검술, 이렇게 3개를 포함해서 새롭게 추가된 종목이 바로 배구, 배드민턴, 그리고 축구입니다.
네. 축구.
네, 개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원래 이제 전작이었던 위스포츠 같은 경우도 처음에 나왔을 때 5개의 게임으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위스포츠 리조트가 됐을 때 이제 12개로 늘어난 모습을 보여줬는데 딱 그 중간쯤 어딘가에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 이제 다운로드 플레이가 가능해지고 여러 가지 업데이트가 가능해지면서 아마 게임이 차후에 좀 더씩 더 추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렇지. 맞습니다. 닌텐도 측에서도 공식으로 밝힌 게 이번 가을에 골프를 추가하겠다라고 이제 예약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네네.
특히 여기 축구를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다른 종목들에 비해 이질적인 게 링피트를 구매하면 들어있었던 이제 레그 스트랩, 다리에 차서 거기에 조이콘을 하나 넣어가지고 다리의 모션을 인식하는 그러한 레그 스트랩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직접 발로 차는 모션이 <laughs> 구현이 가능한 게 특징이에요.
네, 다리에 차는 거죠. 이게 분명히 옆 사람 차거든, 일부러.
<laughs> 다음은 가격인데요. 패키지판이 54,800원, 다운로드판이 44,800원입니다.
네.
10,000원 차이가 나죠. 근데 패키지판에는 이제 레그 스트랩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게 가격이 참 애매한 것 같아요. 레그 스트랩 하나 따로 들어있는 것 뿐인데 사실 10,000원 정도의 차이가 나거든요.
네.
네.
근데 레그 스트랩을 따로 구매하려고 그러면은 11,000원입니다. 그래서 1,000원 할인된 가격은 맞긴 한데 사실 싼 가격은 아니에요.
1,000원 할인?
레그 스트랩 그 1,000쪼가리 하나긴 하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물론 그 닌텐도의 정수가 들어가 있는 개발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비싼 건 맞아.
그렇죠. 그냥 청테이프 둘둘 감아도 돼.
<laughs> 게다가 패키지판을 원하는데 만약에 내가 링피트를 샀어.
네.
레그 스트랩이 있어. 그러면은 필요가 없잖아 사실상.
둘이서 해야지.
아, 그런 방법이 있군요.
네.
<laughs> 가격은 54,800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부분.
<laughs>
그리고 플레이 가능 인원인데 일단 TV 모드로 했을 때는 조이콘 하나씩 들고 있다는 가정하에 최대 4인까지 플레이가 가능하고, 테이블 모드, 밖에서 이제 닌텐도 스위치를 빼서 플레이할 때는 기본적으로 1인 모드 네가 지원이 됩니다.
네. 1인 모드.
그리고 조이콘이 필수인 게임이다 보니까 아쉽게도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에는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이거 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좀 아쉬운 게 외부에서 플레이할 때 2인 플레이라도 좀 지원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네, 다음에 이제 온라인 대전을 지원을 하는데 사실 전작이었던 위유의 위 스포츠 클럽도 온라인이 지원이 됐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때는 이제 국내에 한정돼가지고 국내 매칭만 지원이 됐었는데 이번 그 닌텐도 스위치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매칭을 처음으로 시도한 게임이라서 좀 의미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온라인 대전이라는 시스템이 그렇게 큰 의미를 가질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의구심이 좀 있어요.
음?
그런데 이제 좀 더 다른 부분을 생각을 해보자고 하면은 마치 테트리스처럼 100명이 동시에 같이 뭐 볼링을 친다든지 축구를 한 50명이서 할 수 있다든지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이 그 스위치 스포츠만에서만 즐길 수 있는 모드가 따로 있다고 하면은 이것도 충분히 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형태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음. 아, 승부차기를? <laughs> 일단 닌텐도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 중에서는 말씀하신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았었고, 저도 온라인 지원에 대해서 약간은 조금 의구심이 드는 게, 이게 전작에서도 온라인 지원이 됐었지만 물론 국내 한정이긴 하지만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을 다른 사람이랑 플레이를 하는 것보다는 기왕이면 오프라인에서 내 옆 사람이랑 같이 뭔가 리액션을 하고 뭐 스파이크를 하던 발로 슛을 하건 간에 이제 막 깔깔대면서 웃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내가 모르는 사람이랑 그 저쪽에 아바타만 보면서 화면을 보면서 플레이할 때는 아무래도 스코어 위주의 플레이가 되다 보니까 뭔가 좀 액션도 좀 과하게, 내가 정말 흥이 과한 사람이 아니면은 그냥 깔짝깔짝해도.
네. 그렇죠. 그렇죠. 깔짝깔짝하는 게 오히려 더 잘 돼.
그러니까요.
따봉! 대신에 이제 티저 영상만 보시더라도 뭐 볼링을 한 10명, 20명에서 같이 치는 영상이 잠깐 잠깐 등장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마지막으로나마 기대를 좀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 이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포인트인데, 이게 온라인 대전을 통해서 모은 포인트를 통해서 뭐 새로운 옷, 액세서리 아니면 뭐 테니스 라켓 같은 거를 이제 구할 수 있어가지고 꾸미는 그런 재미가 포함이 되어 있고, 캐릭터가 이제 기존 작품들은 이제 본인이 캐릭터를 만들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사용이 됐었는데 이번 스위치 스포츠에서는 스포츠메이트라고 하는 오리지널 캐릭터도 등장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포인트들 때문에 좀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즐길 거리가 좀 있을 거다라고 하는 포인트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다른 RPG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해당 주인공에 몰입해서 이 캐릭터가 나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전지적 시점에서 플레이하는 경우도 많았었거든요.
맞아요. 예.
하지만 이런 스위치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이 캐릭터가 곧 나거든. 내 모션을 따라하기도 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캐릭터들을 꾸밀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좋은 평가를 이끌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바타죠, 말 그대로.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바로 이제 비공식적인 주변 기기들에 대한 기대감인데, 사실 이 닌텐도 스위치의 조이콘이 주변 기기가 알게 모르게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공식적으로건 비공식적으로건. 공식적으로도 아마 마리오 카트가 핸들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연결이 되는, 사실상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긴 한데 딱 애들 대상으로 팔아먹기 좋은 그런 이제 주변기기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렇죠. 플라스틱 쪼가리에다 닌텐도 마크만 박히면 아주 잘 팔리죠.
<laughs> 그거 있고 피트니스 복싱 같은 경우에 너클도 예, 발매를 했었고 이제 총, 샷건도 있습니다.
네네. 네.
스위치 이제 조이콘 딱 넣어가지고 사실상 모션만 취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플라스틱 이제 대형인데 그것도 이제 돈을 받고 팔고 있고 낚싯대도 있습니다.
네. 네, 낚싯대.
이런 식으로 주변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특히나 이번 스위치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종목이 좀 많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주변기기가 나올 거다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아직 게임은 출시하지 않았지만 벌써 아마존에 모 업체에서 비공식으로 주변기기를 등록을 한 게 기사로 올라왔어요.
음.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는 이제 주변기기가 골프클럽, 네, 그리고 테니스 라켓, 마지막으로 이제 prop sword라고 하는 칼인데 아까 검술이라고 하는 종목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골프클럽. 라켓. 음. 네네.
저기 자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칼은 그럴 수 있어. 칼에다가 조이콘을 꽂으면 되니까 손잡이에다. 근데 칼날 부분에 <laughs> 스위치에 그 칩을 거치할 수 있게끔 장치를 해놨어요.
이게 박으면 박을수록 강해지는 거지.
뭐 그것까지 <laughs> 체크를 할지 모르겠는데 이거 휘두르다가 나를 날아갈까봐 칩이.
날아갈 가능성이 좀 농후하죠.
예, 파손의 위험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찌됐건 뭐 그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은 것 같다.
네.
일단 자녀가 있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필수 구매 게임이거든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제가 위 때도 부모님이랑 게임을 잘 모르는 부모님이랑도 굉장히 재밌게 했었던 이제 게임 중에 하나였고, 특히 가족들이 다 모여가지고 볼링 가지고 막 내기하고 이랬었던 추억이 남아 있어서 저는 아마도 바로 구매를 할 것 같은데,
음. 맞습니다. 가족도 가족이지만 연인 혹은 놀러 가기 좋아서 이제 코로나 사태도 조금씩 종식되는 분위기가 있잖아요.
연인,
그렇기 때문에 펜션에 놀러 간다든지 할 때 가지고 갔을 때 굉장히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연인이랑 펜션을 가서 이 게임을 할 여유가 있을까요? <laughs>